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로고 하나에 브랜드의 모든 것이 어떻게 담겨 있는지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치 탐정처럼 단서 하나하나를 따라가 볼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세상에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런데 왜 어떤 로고는 딱 보자마자 어? 여긴 뭔가 믿음이 가는데? 이런 느낌을 주는 걸까요? 바로 그 마법 같은 순간에 숨겨진 비밀, 오늘 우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열쇠가 바로 여기, 이 정리맨 로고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퍼즐을 하나씩 맞춰보면서 그 안에 얼마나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먼저 이걸 아셔야 해요. 좋은 로고에는 그냥 그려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글자, 아이콘, 심지어 색깔까지 전부 다 의도를 가진 메시지라는 거죠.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우리가 풀어볼 첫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브랜드의 이름입니다. 로고에서 가장 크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바로 저 텍스트요. 이름, 정리맨. 어때요? 굉장히 직관적이죠? 그런데 이 이름이 가진 진짜 힘을 알려면 이걸 두 부분으로 딱 나눠서 봐야 합니다. 자, 먼저 정리. 이건 뭐 아주 명확하죠. 이 서비스가 뭘 하는지, 바로 정돈하고 치우는 일이라는 걸 딱 알려주고요. 근데 여기에 맨이 붙으면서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 우리나라에서 단어 뒤에 맨을 붙이면 갑자기 그 분야의 전문가, 아니 거의 뭐 슈퍼히어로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정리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정리계의 히어로, 바로 정리맨이 탄생하는 겁니다.
자, 이름이 뭘 하는 곳인지 알려줬다면 이제는 뭘 약속하는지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이 브랜드의 자신감은요, 아주 작지만 정말 강력한 단 한 글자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싹 다 치워드립니다. 에서 모든 걸 바꿔버리는 마법의 한 글자, 바로 싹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한 글자에 이 브랜드가 고객에게 하고 싶은 모든 약속과 자신감이 똘똘 뭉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싹이라는 말은 그냥 전부 치운다는 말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남김없이 흔적도 없이 아주 그냥 완벽하게 라는 뉘앙스죠. 이건 단순한 청소 서비스가 아니라 어지러운 공간을 아예 없애버리겠다는 그런 강력한 선언 같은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 싹이라는 한 글자가 평범한 치워드립니다 라는 말을 먼지 한 톨 없이 완벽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라는 믿음직한 약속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고객 입장에서는 이 한 단어 때문에 마음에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글자로 신뢰를 쌓았으니까 이제는 눈으로 느껴지는 분위기를 한번 해독해 볼까요? 이런 시각적인 단서들이 어떻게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뇌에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주목할 세 가지 핵심 비주얼입니다. 빗자루 아이콘, 굵직한 글꼴, 그리고 저 녹색.
이 각각의 요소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뜯어보죠.
자, 한번 보세요. 빗자루가 휙 하고 쓸고 있는 모습은 우리는 바로 행동한다는 속도감을 보여주고요. 두껍고 묵직한 글씨체는 우리는 강하고 믿을 만하다는 신뢰감을 주죠. 그리고 저 산뜻한 녹색은요? 깨끗함, 신선함 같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바로 떠오르게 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브랜드의 약속을 눈으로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분해했던 모든 조각들을 다시 한번 조립해 볼 시간입니다. 이 요소들이 다 같이 모였을 때 얼마나 강력하고 통일된 하나의 메시지가 만들어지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표가 모든 걸 요약해 줍니다. 정리맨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전문가다라는 정체성을, 싹이라는 한 글자로 완벽하게 해내겠다는 신뢰를, 그리고 빗자루와 녹색이라는 비주얼로 믿음직하다는 느낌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정말 톱니바퀴처럼 완벽하게 맞물려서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 스토리를 완성하는 겁니다.
결국 이 로고는요, 우리가 이걸 쳐다보는 단 몇 초 만에 우리가 누군지, 뭘 약속하는지, 그리고 왜 우리를 믿어야 하는지를 머릿속에 그냥 각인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잘 만든 브랜딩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여러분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로고들은 여러분에게 어떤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속삭이고 있을까요? 아마 오늘 이후로는 그냥 지나쳤던 로고들이 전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아주 흥미로운 비밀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